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 전쟁 예고 백 명 군사로 십만 소배압군 쫓는 현종 상수와 하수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거란 전쟁 특집 칠십 세 노인 선봉장 임명의 진실전쟁의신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거란이 삼 차 침공을 했습니다. 당시 거란의 왕은 소배압이란 장수를 시켜서 십만 대군을 이끌고 우리나라로 쳐들어왔는데 그때 고려의 왕이 선택한 우리나라의 히든 카드 바로
강감찬 무조건 강감찬 그대가 총사령관을 맡아주시오.
라고 했는데 그때 강감찬의 나이가 칠십 세였어요. 자, 여러분들 요즘 칠십 세는 일하시는 분들 아직 많거든요. 정년하시고 나서도. 그런데 그때 칠십 세는 백 세가 넘는 거예요. 그 백 살 먹은 할아버지한테 국군이 달린 총사령관을 맡겼다는 것은 얼마나 당시 그 현종이 강감찬을 신뢰하고 있는지, 또 강감찬이 얼마나 지략이 뛰어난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인 겁니다. 자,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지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 전에 서해에서 강동육주는 우리가 이미 차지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거란족의 소배압이 쳐들어왔는데 십만 명이 쳐들어왔다 얘기죠. 이때 강감찬이 이십만 팔천삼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올라가거든요. 우리가 수적으로 좀 우세해 보이죠. 왜냐면 적의 두 배니까. 그리고 적들이 이제 달려오다 보니까 지칠 수 있고 또 우리의 지형지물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고 풍토와 음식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거란의 작전은 뭘까? 고려는 전통적인 전술이 침공보다는 방어를 할 때 수성전에 들어갑니다. 마을에서 살다가 마을에 있는 민가 다 불태워버리고 곡식 가지고 산성으로 올라가 그 안에서 버티는 거지요. 침략자들은 성을 하나씩 격파하면서 북방 오랑캐들은 고려로 밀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럼 그냥 지나치면 되지 왜 각계 격파하고 들어오느냐? 지나치게 되면 성에 있던 병사들이 나가서 북방 보급로를 끊어버려요. 보급이 끊기면 전쟁이 어렵게 되니까 이걸 지나치고 밀고 들어온다는 건 그만큼 싸움에 자신이 있고 기병이 기동성에 자신이 있고 속전속결로 끝낼 때 왕만 사로잡겠다, 수도를 먹겠다 이런 거 할 때 그냥 밀고 지나쳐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강감찬은 알고 있었어요. 고려거란 전쟁에서 강감찬과 소배압의 대결은 바둑게임에 비유할 수 있는 많은 전략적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 전쟁의 핵심 전투들과 결정적인 순간들을 바둑의 전략과 전술 상수와 하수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략적 배치의 포석 강감찬은 전략적으로 고려의 방어를 강화하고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여 대응책을 마련했습니다. 이는 상수가 바둑판 전체를 고려하여 돌을 배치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상수는 대규모의 전략을 구상하면서도 세부적인 전술에 유연하게 대응할 준비를 합니다.
반면 소배압의 진격은 하수가 초반에 집중 공격을 시도하는 것과 비슷하며 이는 단기적인 이득을 추구하지만 장기적인 전략 없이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융통성 있는 대응 중반의 전투 고려군은 거란군의 돌발적인 진격에 융통성 있게 대응하며 적의 의도를 꿰뚫어보고 적절한 시기에 반격을 가했습니다. 이는 상수가 바둑에서 상대의 돌을 포위하고 압박하는 동시에 큰 그림을 잃지 않는 전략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수는 종종 단편적인 수에 집중하다 전체적인 판세를 놓치기 쉽습니다. 청야 작전 결정적인 승부수 현종의 청야 작전은 강감찬의 전략적 깊이를 보여줍니다. 이는 바둑에서 상수가 큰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승리를 위한 결정적인 승부수를 던지는 것과 유사합니다. 상수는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 때로는 큰 희생을 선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수는 이러한 대담한 결정을 내리는 데 주저하며 결과적으로 전략적 우위를 잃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와 철수의 마무리 소배압의 철군 결정은 그의 전략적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둑에서 하수가 패배를 인정하고 게임을 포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반면 강감찬과 고려군의 승리는 상수가 꾸준한 압박과 전략적 우위를 통해 결국 승리를 확정짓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상수는 전체 게임을 통해 꾸준히 우위를 쌓아가며 마지막에는 그 우위를 결정적인 승리로 전환합니다. 결론적으로 강감찬과 고려군의 전략적 우위와 승리는 상수의 깊은 이해력, 융통성, 대담한 결정, 그리고 지속적인 압박을 통한 바둑 전략과 유사합니다. 소배압과 거란군의 실패는 하수가 종종 범하는 전략적 단편성과 유연성 부족으로 인한 패배와 비슷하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란의 소배압도 정확한 나이는 역사의 기록에는 상세하게 없지만 약 칠십 세 가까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고려의 강감찬도 칠십 세의 고령 현대의 나이로 비교하면 백 살인데 왜 이렇게 고령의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양국에서는 고령의 장수를 총사령관으로 임명한 것일까요? 전쟁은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바둑판과 같이 전쟁의 수를 얼마나 깊이 넓게 길게 바라보느냐, 상대방의 전략 전술에 대한 대비와 변화에 대한 유연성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다고 믿었기 때문이겠지요. 전쟁은 힘과 용력, 충성도 많이 전부가 아닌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고려의 강감찬은 바둑으로 치면 입신의 경지인 구단이고 소배압은 일 단쯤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강감찬을 도와 각 전투마다 승리에 힘을 보탠 장수들도 삼 단쯤은 되지 않을까요? 이러한 것은 결과적으로 현종과 강감찬 고려의 모든 신하와 백성들이 한몸이 되어 거란을 물리치는데 모든 것을 바치며 훈련하고 연구하고 노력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한편 현대를 사는 우리들은 고려사와 전쟁사를 들여다보면 인문학적인 소양과 바둑의 전략전술이 지도자와 장군들에게 얼마나 많은 역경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무쪼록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면서 인문학적인 역량을 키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고려거란 전쟁 특집 칠십 세 노인 선봉장 임명의 진실전쟁의신 인문학처세술이란 영상을 통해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거란의 삼 차 침공과 관련하여 강감찬 장군의 임명과 전쟁에서의 역할은 고려와 거란 양국에서 노장들의 중요성과 그들의 역량이 전쟁의 승리에 어떻게 결정적으로 도움이 되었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사례를 제공합니다. 강감찬이 칠십 세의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고려의 현종에 의해 전쟁의 총사령관으로 임명된 것은 여러 가지 중요한 점을 시사합니다. 고령 장수의 임명 이유는 첫째, 경험과 지혜. 고령의 장수들은 오랜 경험을 통해 축적한 지식과 지혜를 바탕으로 복잡한 전쟁 상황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강감찬과 소배압과 같은 노장은 수많은 전투를 경험하며 전략과 전술에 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전쟁의 전략적 수를 깊고 넓게 바라볼 수 있는 능력에 기여하며 상대방의 전략과 전술에 대한 유연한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둘째, 신뢰와 존경. 강감찬의 경우와 같이 고령의 장수를 총사령관으로 임명하는 것은 그 인물이 누린 폭넓은 존경과 신뢰를 반영합니다. 현종이 강감찬에게 전쟁의 총사령관 역할을 맡긴 것은 그의 능력과 이전 성과에 대한 깊은 신뢰를 나타냅니다. 셋째, 전쟁의 심리적 영향. 노장을 전쟁의 선봉장으로 임명하는 것은 자국 군대와 국민에게 강력한 심리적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경험과 지혜는 젊은 병사들과 국민에게 안정감을 주며 모두가 한마음으로 뭉쳐 전쟁에 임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노장들의 역량과 전쟁에서의 역할. 강감찬은 바둑판의 상수와 같이 전체 전쟁을 광범위하게 바라보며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거란군의 진격을 예측하고 고려의 방어를 강화하며 적의 움직임에 융통성 있게 대응했습니다. 강감찬의 전략적 깊이와 유연한 대응은 고려군이 거란군에 맞서 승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감찬과 소배압과 같은 노장들의 전쟁에서의 역할과 기여는 단순히 전투의 승리를 넘어서서 전략적 사고, 유연한 대응, 심리적 영향력 그리고 지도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전쟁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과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